안녕하세요. 벧엘 은혜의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평안하셨어요? 네. 오늘 같이 성전 건축 현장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곳은 조경공사 landscaping 장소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parking lot이 많이 정리가 됐죠. 이제 곧 아스팔트를 깔 수 있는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로비도 많이 준비가 됐는데요. 여기 앞에 안내 데스크가 있습니다. 안내 데스크가 있고 위도 이제 물결이 치는 웨이브 무늬로 이렇게 지금 아름답게 데코레이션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쪽을 보시게 되면 여기는 유치부 교육부로 들어가는 곳인데요. 데스크가 지금 준비가 됐죠. 이 데스크, 이제 이런 모든 어린 아이들의 접수들을 받게 되고 또 아이들이 더 안전하게 시큐리티, 보호가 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시설들이 갖춰지고 있습니다.
예, 지금 공사가 이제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 우리가 정말 기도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성취되고 있는데요. 함께 저희들이 앞으로 주님께서 이 건물에서 이루실 꿈을 함께 꾸며 우리 함께 전진하는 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오늘 20장 보겠습니다. 오늘 20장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며칠 전에 있었던 지금 사건들인데요. 특별히 바리새인들과 함께 논쟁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야말로 이렇게 신통한 분이죠. 하나님과 늘 통한 분이기 때문에 지금 바리새인들이 아무리 예수님의 트집을 잡고 또 공공에 빠뜨리기 위해서, 공경에 빠뜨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도 예수님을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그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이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이 또 서기관들이 함께 논쟁하고 있는 그 현장으로 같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1절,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너는 무슨 권위로 이렇게 가르치느냐? 무슨 권위로? 너에게 이런 권위를 준 자가 누군가? 이렇게 병을 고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새로운 각도로 풀어주고 해석해주고 이런 권위를 누가 줬느냐? 그러면서 그들이 이렇게 물어보면서 오히려 예수님을 굉장히 어떤 말을 하든지 예수님을 궁지에 몰아넣으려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라고 말하죠. 바로 세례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이것을 나 예수가 너희 바리새인들에게 물으니까 너희들 한번 대답해봐라 라고 말을 하죠. 그랬더니 그들이 말을 못합니다. 왜 그렇죠? 세례 요한이 이미 순교했지만 세례 요한에게 이런 사역을 할 수 있는 권위가 바로 하늘로부터다라고 말을 한다면 그들이 하나님께서 보낸 선지자라는 것인데 그들이 그래도 이 세례 요한을 죽였기 때문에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를 너희가 죽였느냐 이렇게 말을 들을까봐 그들이 하늘로부터 권위를 받아서 세례 요한이 이렇게 사역한 것이다 라고 말을 못했습니다. 한편으로 그 세례 요한의 권위를 준 것이 바로 사람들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가는 이 역시 바리새인들이 굉장히 트집 잡힐 일이었죠. 왜냐하면 바로 그 말을 하는 순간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선지자로 추앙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늘로부터 권위를 받아서 세례 요한이 그 사역을 했다. 또 반대로 사람으로부터 권위를 받아서 그 사역을 했다. 어느 말을 하든지 간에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말했다가는 어려움에 빠지기 때문에 입을 딱 다물고 아무 말도 못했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너희가 말하지 못하느냐? 그러면 나 예수도 누구의 권위를 받아서 이렇게 사역하고 있는지 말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빠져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참 예수님의 그 지혜가 놀라워요. 아무리 그냥 궁지에 어떤 말 하든지 간에 딱 트집 잡히게 몰아넣으려고 하는 계략이 있어도 절대 안 빠지시죠. 예수님께서 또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계속 바리새인들과의 논쟁입니다. 9절. 예수가 또 이 비유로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자, 여기서 지금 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하나님입니다. 비유로 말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 농부는 누구를 의미할까요? 농부가 비유하는 것은 바로 바리새인들, 서기관, 그 당시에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종들을 보내는데, 즉 구약의 선지자들을 보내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 농부들이 하나님께서 보낸 종들을 죽입니다. 말이 되죠. 이사야 선지자, 또 엘리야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 정말 그들이 얼마나 많이 하나님께서 종들을 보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하면 핍박을 하고 톱에 켜서 죽이고 목을 잘라서 죽이고 얼마나 많은 구약의 하나님의 사람들, 선지자들을 그들이 죽였습니까? 이 선지서는요, 순교의 역사라고 해도 과장이 아니죠. 결국 정말 이 포도원의 주인이 할 수 없어서 종이 아니라 이번에는 아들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에 대해서 농부들이 이렇게 아주 잔인한 생각을 하죠. 14절, 농부들이 바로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우리 주인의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참 못쓸 놈들이죠. 예, 제가 이런 말해서 죄송한데 정말 너무 몰상식하고 잔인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나와 있는 지금 포도원 주인이 누구죠? 아까 말씀을 드렸던 바로 하나님을 비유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 지금 종들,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도 결국 안 돼서 아들을 보내는데, 포도원 주인이 아들을 보내는데 이게 누구를 의미할까요? 바로 예수님을 의미하죠. 그리고 심지어 예수님까지 죽인 이 농부들은 누구를 의미할까요? 바로 이스라엘의 그 당시의 제사장들, 가야바와 안나스와 같은 제사장들, 그리고 또 바리새인, 서기관 같은 종교 지도자들, 바로 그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래서 이 농부의 아들을 죽였어요. 예, 이 포도원의 주인의 아들을 죽였습니다. 그랬더니 얼마나 이 포도원 주인의 마음이 아팠을까요? 그러자 그 포도원 주인이 아픈 마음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16절. 포도원을 농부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이 다른 사람들은 이방인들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복음을 먼저 받아들인 사람은 유대인들이 아니라 이방인들이었죠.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 승천한 다음에도 사도들에 의해서 복음이 전해졌는데 그 복음을 더 빨리 받아들인 사람도 유대인들이 아니라 바로 이방인들이었죠. 바로 여기 나와 있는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다른 사람들은 이방인을 말하고 그 예언은 정확하게 성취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17절, 그러면 기록되었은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자, 건축자들은 여기서 뭘 의미할까요? 자, 이것은 역시 유대 지도자들이죠. 그들의 버린 돌이 누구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가 오히려 유대인들은 버렸지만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바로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에 처박혔지만 바로 이 모퉁이에 처박힌 이 돌이 또 하나의 건물을 그 위에 짓는 머릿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또 하나의 건물을 짓는 그 건물은 뭐죠? 하나님의 나라지만 한편으로 또 이것은 이방인들 위해서 또 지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하겠죠. 이렇게 이 세상 사람들이 침을 뱉고 못을 박고 죽인 바로 예수 그리스도, 건축자의 버린 돌같이 되었지만 하나님은 그 버린 돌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릿돌, 가장 건축할 때 밑에 놓아주는 중요한 돌로 삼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그 위에 건축한 것입니다. 얼마나 이 예언이 정확합니까? 18절, 무릇 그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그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어려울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 돌을 예수님으로 해석해 보세요. 예, 그러면 무릇 예수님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자, 예수님의 권세와 부딪히는 그 어떤 악한 사람, 세력, 불의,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항하는 그 어떤 문화, 국가도 다 깨어지고 가루가 되는 심판을 면하지 못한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 예수 그리스도의 전지전능함, 강하심, 바로 이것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바로 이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혐의를 만들어서 씌우려고 그러죠. 하지만 예수님 빠지지 않습니다. 22절 보게 되면 또 한 번 그들이 장난을 치는데요. 예수님 앞에 나아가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하여 질문을 하죠.
만약에 예수님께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된다라고 한다면 유대인들에게 돌을 맞았을 겁니다. 굉장히 이 로마를 싫어했으니까요. 한편으로 또 너희들이 싫어하는 로마 정권에 세금을 바치면 안 된다라고 말한다면 바로 로마 총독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소할 수 있는 조건이 딱 걸리게 되는 거죠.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느 말을 해도 딱 덫에 걸릴 수밖에 없게 그들이 지금 예수님께 이 질문을 한 거예요. 근데 얼마나 지혜롭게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의 동전 데나리온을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자, 여기 누구의 얼굴이 주조되어 있느냐라고 하니까 로마 황제 가이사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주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드려라 라고 말했죠. 어느 한쪽에만 바쳐야 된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바로 이렇게 지금 로마 돈 같은 이 가이사가 새겨져 있는, 로마 황제가 새겨져 있는 이 동전은 가이사가 새겨졌으니까 가이사에게 너희가 주어라, 세금 바쳐야 된다. 또 한편으로 하나님의 헌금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양쪽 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의 나라 교회에도 또 하나님의 나라 선교지에도 헌금을 드릴 수 있는 권한과 책임이 있죠. 또 한편으로 동시에 우리가 국가에 대해서도 납세 의무를 다 해야 한다는 것. 바로 이게 예수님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얼마나 지혜로운가요? 또 그들이 예수님을 트집을 잡으려고 했지만 예수님의 그 지혜로 말미암아서 그들은 어떤 예수님의 정말 트집을 잡을 수가 없었고 흠집을 낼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부활 논쟁이 있습니다. 그들이 막 억지로 예수님이 풀 수 없는, 그리고 아주 풀었을 때 어떻게 풀든지 간에 힘들어질 수 있는 문제를 만들어내죠. 예수님, 칠형제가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그 맏아들의 아내가 있었는데 맏아들이 죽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계대 결혼에 의해서 둘째 아들이 또 이 형수를 책임지고 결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또 둘째도 죽었습니다. 이렇게 셋째도 죽었습니다. 넷째도 죽었고 일곱째도 다 죽었는데 결국 이 여자가 죽은 다음에는 천국에서 누구의 아내가 되는 겁니까? 장남의 아내가 됩니까? 아니면 둘째, 셋째, 넷째, 막내 아내가 되는 겁니까? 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뭘 모르는구나. 이 세상에서야 시집가고 장가가지 천국에서는 결혼제도가 없어. 시집가고 장가가는 게 없다. 그래서 그 여자가 누구의 아내가 되는 게 천국에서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
결혼 제도도 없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도 없기 때문에 전혀 중요하지가 않은 문제를 너희들이 나한테 물어봤구나. 그리고 분명히 너가 기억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모세에게 계시해 준 것처럼 항상 현재 하나님이야. 아브라함이 죽은 다음에 이제 끝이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지금 야곱이 살고 있는데에도 여전히 천국에서는 이삭과 아브라함도 영원히 살기 때문에 하나님은 항상 천국에서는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다 영원히 살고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의 하나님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장남이 죽었고 차남이 죽었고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천국의 성격이 아니란다라고 예수님께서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잘 모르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바리새인들이 문제를 낸 것은 바로 큰아들이 죽으면 그리고 둘째 아들이 죽으면 이런 순서대로 하나가 죽으면 혹시 그 다음 사람이 살고 있으면 또 그 다음 사람이 죽었으면 그 다음 사람이 살아있으면 바로 그 형수의 아내가 되는 거잖아요. 그건 이 세상에서 그런 거고 천국에서는 누가 죽는 것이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먼저 천국 가서도 그 하나하나의 사람이 다 영원히 살기 때문에 누구누구의 아내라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은요, 정말 이것은 이 세상하고 완전히 다른 세계입니다. 이 세상에서 3차원이 적용된다면 천국에서는 4차원, 5차원, 10차원 그 이상도 적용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육에 속한 바리새인들이 10진법을 구상하고 있다면 하늘에 속한 예수님은 20진법, 예를 들면 그 이상으로 지금 예수님께서 생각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지식과 지혜를 이 바리새인들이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항상 그들은 어떠한 문제를 내도 그들은 지고 마는 것이고 더 그들은 자기의 밑바닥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예수님께서는 이제까지 한 번도 어떤 학자도 풀어주지 않은 아주 놀라운 해석을 하시죠.
42절 보게 되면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로마의 압제를 받았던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의 관심은 메시아가 오는 것이었습니다. 메시아가 와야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를 로마의 압제로부터 정치적으로 구원해 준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메시아는 정치적인 구원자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과 하나님의 생각에 의하면 그것은 영혼의 구원자였습니다. 정치적인 압제가 아니라 정치적인 압제를 초월한 바로 인간의 죄와 죽음의 문제로부터 우리 인간을 구원해 주실 바로 그 메시아를 하나님은, 예수님은 생각한 것이죠. 그리고 바로 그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그런데 유대인들은요, 이 메시아가 정치적으로 그들을 구원해 줄 것인데 바로 다윗 왕의 먼 후손으로 태어날 것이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반기를 든 것이죠. 시편을 봐라. 다윗이 시편을 지었는데 바로 그 메시아를 그가 일컬을 때 자기의 후손이라고 했니? 다윗이 메시아를 일컬을 때에는 오히려 그리스도를 다윗은 나의 후손이 아니라 나의 주님, my Lord라고 그가 고백하지 않느냐. 따라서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바로 다윗이 주인이라고 찬양했기 때문에 다윗보다 높고 다윗보다 더 오래전부터 있었다고 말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풀어주십니다. 그걸 들으니까 백성들이 정말 예수님의 그 지혜를 알았어요. 다른 어떤 선생보다 더 권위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제까지 그 말씀을 그렇게, 시편을 그렇게 해석해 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말은 맞죠. 다윗은 그리스도를 후손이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주인이라고 칭송했습니다. 바로 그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시요. 예수님은 다윗보다 후대에 왔지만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천지를 창조하기 전부터 있었기 때문에 다윗보다 먼저 있었고 다윗이 후손이 아니라 바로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옳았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예수님의 지혜의 부요하심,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측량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정말 말로 고백할 수 없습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나는 새해에 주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결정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도 주님의 지혜대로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은 하나님의 정말 그 지식과 지혜 광대함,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그 지혜를 나에게 빌려주셔서 부어주셔서 정말 올해 주님의 지혜로 인간의 방법과 인간의 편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같이 한번 이 시간 주여 함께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유함이요 주의 판단은 측량하지 못합니다. 아버지, 정말 우리가 새해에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며 우리가 정말 큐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할 때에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를 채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조가비보다 더욱더 좁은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성 속에 생각 속에 바다보다 더욱더 깊고 넓은 하나님의 지혜로 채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럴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 올해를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앞세우며 두려워하며 작은 것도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물어가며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보다 앞서 나가지 않게 하옵소서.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는 그 부르심을 따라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정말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높이며 주님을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더욱더 아버지 주님께 엎드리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과 대화 나누는 시간을 더욱더 사모하며 기뻐하며 우리가 주 안에서 충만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24시간 1년 365일을 보내는 2021년이 되기로 원하오니 이 어렵고 힘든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 상황 가운데 우리가 주님의 지혜로 앞에 있는 모든 난관을 돌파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앞에 있는 사막과 같은 인생 가운데 길이 생기게 하여 주시고 광야에 아버지 하나님 길이 생기게 하여 주시고 사막에 강이 터지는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같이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베델 비전센터가 정말 기도로 완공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끝까지 우리 성도님들 하나된 믿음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기도로 사랑으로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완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또한 코로나 백신이 미국의 세계 전역에 더욱더 신속하게 보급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사태가 속히 종식되게 해주시고 다시 현장에서 예배하고 선교할 수 있는 날을 앞당겨 주시옵소서. 같이 한번 이 시간 주여 함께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베델 비전 센터를 짓게 해주시고 완공하게 하여 주신 하나님의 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얼마나 베델 비전센터를 볼 때마다 감사가 있고 감격이 있는지요. 아버지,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버지, 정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와 같은 고백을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정말 베델 비전센터가 아버지 완공되고 입당할 때 코로나 바이러스도 다 사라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그 시기가 주님 일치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주님 우리가 함께 예배할 수 있는 날을 하나님께 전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성전을 완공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날을 하나님께서 앞당겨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코로나 백신이 미국과 세계 전역 가운데 신속하게 보급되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더 가난한 나라까지, 아버지 더 정말 이 백신의 수혜를 받을 수 없는 나라까지 하나님께서 신속하게 보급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강대국들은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 부유한 나라로서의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아버지 이 가난한 나라까지 백신이 아버지 하나님 공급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말 자민족 이기주의를 깨트려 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정말 세계가 하나가 되어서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섬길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렇게 백신이 더욱더 신속하게 보급되게 해주셔서 코로나 사태가 속히 종식되게 해주시옵소서. 같이 아버지 현장에서 예배할 수 있는 날을 앞당겨 주시고 다시 한번 아버지 우리가 정말 세계 선교를 향하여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갈 수 있는 그 날을 하나님께서 속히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말씀 속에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더욱더 붙들기 원합니다. 아버지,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 안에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베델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땅끝까지 선교하는 교회가 베델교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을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 자리에 모이게 해주시고 함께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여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아무리 예수님을 궁지에 빠뜨리려고 했지만 예수님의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서 바다보다 넓고 깊기 때문에 오히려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바리새인들이었던 것을 저희들 보게 됩니다. 아버지, 우리에겐 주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바르게 결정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아버지, 우리가 작은 결정도 스스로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과 상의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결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깊도다 지혜에 부유하며 우리가 찬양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아버지 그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보다 앞서 나가지 않고 주님을 쫓아갈 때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 바른 길로 안내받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지금의 어려움으로부터 회복되어지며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 안에 선하게 풀어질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열매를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주님보다 앞서 나가지 않고 하나님만을 따라가겠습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결정하는 일이 없는 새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 하나님의 완전한 길, 선한 길로 인도받을 것을 믿고 마음속에 평안을 얻는 모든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함께 하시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은혜의 빗줄기 같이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대로 우리가 따라갈 때 우리의 앞길은 열릴 수밖에 없고 하나님이 꼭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 지혜로 승리하시는 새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